지금 피부에 흑자가 났는데 가만히 내버려 둔다면 땅을 치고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단돈 만 원에 해결할 수 있는데 방치했다가 수십에서 수백만 원이 깨질 수 있거든요. 흑자를 집에서 홈케어로 없앨 수는 있을까? 꼭 피부과 시술을 받아야 하나? 같은 질문이 저한테 하루에도 수십 개씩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으로 흑자의 A부터 G까지 알 수 있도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이 돈을 아낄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피부 상태에 맞는 최적의 관리법을 알아가세요. 우선 흑자의 치료에 앞서 흑자가 뭔지부터 정확히 알아야겠죠. 흑자는 피부에 검거나 갈색으로 보이는 반점입니다. 흔히 색소 침착이 생겼다고도 얘기를 하죠. 이 흑자는 피부 속에 있는 멜라닌 색소라는 게 너무 많이 쌓여서 생깁니다. 멜라닌은 쉽게 말하면 햇빛을 받았을 때 피부를 지키려고 만드는 갈색 색깔 물감 같은 거예요. 평소에 멜라닌은 햇빛에서 피부를 지켜주는 천연 선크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멜라닌이 특정 부위에 너무 많이 모이면 피부 위에 검은 얼룩처럼 보이는 흑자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멜라닌은 왜 특정 부위에 많이 모이게 될까요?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멜라닌이 특정 부위에 쌓이는 원인이자 흑자 생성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자외선 노출입니다. 그래서 특히 여름철에 강한 햇빛이나 장시간 야외 활동이 흑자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자외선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흑자는 노화, 호르몬 변화, 피부 자극 등 다른 요인들로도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알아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흑자는 한번 생기면 저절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물론 햇빛 노출을 줄이면 약간 옅어질 순 있지만 완전히 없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흑자의 경우 조기 발견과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초기 흑자는 비교적 쉽게 관리할 수 있고 적은 비용으로 해결 가능하지만 방치를 하면 크기가 커지고 기미처럼 번지거나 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피부암과 혼동될 수도 있으니까 꼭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니 흑자는 꼭 초기에 예방하고 관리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세요. 흑자를 없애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예 안 생기면 가장 좋겠죠. 언제나 치료보다 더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 더불어 이미 생긴 흑자를 치료하는 것보다 생기지 않게 막는 게 훨씬 쉽고 효과가 좋습니다. 흑자 예방의 핵심은 자외선 차단과 열 차단입니다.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흑자의 가장 큰 원인인 자외선을 차단하는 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자외선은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로 나뉩니다. 갑자기 영어가 나와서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제가 딱 핵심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유브이에이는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색소 침착을 유발하고요. 유브이비는 표피를 태워 붉어짐과 화상을 일으킵니다. 이 두 가지 자외선 둘 다 흑자 형성에 기여를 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잘 막아야 흑자가 생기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자외선을 막을지 보겠습니다. 먼저 자외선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 다들 알고 계시죠? 바로 선크림을 잘 바르는 건데요. 선크림의 종류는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피에이 쓰리 플러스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에스피에프가 뭔지 피에이는 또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이런 선크림 지수 관련 내용을 포함해서 선크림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자세하게 이미 찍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오른쪽 위에 링크를 참고를 해주세요. 이 영상에서는 에스피에프는 유브이비 차단 정도, 피에이는 유브이에이 차단 정도를 나타내는 정도라는 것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피에이 쓰리 플러스 이상의 선크림을 얼굴, 목, 손등 등 노출 부위에 꼼꼼히 발라주세요. 자외선 차단의 또 다른 방법은 물리적 차단이 있습니다. 선크림은 굉장히 효과적인 예방책이지만 햇빛이 강할 때는 선크림만으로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모자, 선글라스, 마스크 같은 물리적인 차단 도구를 잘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차단율이 높은 검은색 양산을 쓰거나 밝은 색상의 얇은 긴 소매 옷을 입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흑자 예방을 위해서 자외선만큼 중요한 게 열 차단인데요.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멜라닌 생성이 촉진돼서 흑자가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더운 여름철이나 사우나, 찜질방 같은 환경에서 피부가 달궈지면 색소 침착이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인 열 차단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외출 복귀 시 시원한 물 세안을 하세요. 외출 후에 뜨거워진 피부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이십에서 이십오 도의 미온수로 세안을 하시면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 단 너무 차가운 물은 피부를 좀 자극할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해주시고요. 두 번째, 세안 후에 진정 케어를 하세요. 세안 후에 티트리 오일이나 알로에 젤이 함유된 스킨 또는 마스크로 피부를 진정을 시켜주세요. 특히 알로에는 피부 온도를 낮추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보습제를 통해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세요. 열에 노출된 피부는 수분을 잃기 쉬우니까 히알루론산이나 세라마이드 성분이 든 보습제를 사용해서 수분을 채워주세요. 이런 예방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흑자가 생길 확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예방이야말로 최고의 치료라는 점 다시 한번 꼭 기억해주세요. 그렇다면 이미 흑자가 생긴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자연적으로는 안 없어진다는데 큰일 난 걸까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다행히 초기 흑자라면 홈케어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능합니다. 흑자를 해결하는 가장 효과적인 홈케어 제품 중 하나는 바로 멜라노사 크림입니다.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가격은 약 만원 내외로 부담도 적습니다. 단돈 만원으로 흑자를 제거할 수 있다니까 정말 대박이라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멜라노사 크림의 주성분은 하이드로퀴논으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멜라닌 생성을 줄임으로써 흑자로 인해 발생한 색소 침착을 옅어지게 합니다. 멜라노사 크림의 구체적인 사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깨끗하게 세안을 하신 후에 피부를 완전히 건조를 해주세요. 그리고 면봉에 쌀알 한 개 정도 크기만큼 크림을 묻혀서 흑자 부위에만 톡톡 바르시면 됩니다. 얼굴 전체에 바르면 피부 자극이나 건조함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꼭 흑자 부위에만 발라주세요.
이렇게만 해주시면 끝입니다. 완전 간단하죠? 추가적으로 크림을 바른 후에 보습제를 덧발라서 피부 자극을 최소화해주시고, 하이드로퀴논은 빛에 민감하기 때문에 저녁에 사용하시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실제 멜라노사 크림으로 흑자를 치료했던 친구의 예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친구가 볼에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초기 흑자가 있었는데 멜라노사 크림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사용하고 그 색깔이 눈에 띄게 옅어졌습니다. 제 친구 경우를 제외하고도 실제로 많은 분들이 두 달 내에 흑자가 좀 흐려지고 피부톤이 균일해졌다고 얘기를 하세요. 이처럼 흑자가 아직 초기시라면 먼저 약국에서 멜라노사 크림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쉽게도 홈케어만으로 흑자를 관리할 수 없는 경우도 있는데요. 흑자가 좀 멀리서도 눈에 띌 정도로 커지거나 점점 도드라지는 경우, 색이 점점 짙어지는 경우에는 홈케어로 흑자 치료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초기 흑자는 피부에 거친 표피에만 존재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 깊은 속인 진피층까지 침착이 진행이 됩니다. 이 경우에는 홈케어로는 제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피부과 진료와 시술을 고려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흑자 치료를 위해서 피부과에서 어떤 시술을 받으셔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흑자 치료에 사용되는 주요 시술은 피코레이저, 루비레이저, 리팟 레이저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치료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피코레이저와 루비레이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 레이저들의 장점은 효과가 빠르다는 겁니다. 이 시술을 받고 나면 눈에 띄게 피부가 밝아지고 흑자가 옅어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레이저들의 단점은 꽤나 분명합니다. 피코레이저와 루비레이저는 피부의 얕은 층의 흑자만 제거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잡초에 비유하자면 뿌리까지 뽑는 게 아니라 겉에 보이는 부분만 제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겉으로는 금방 깨끗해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흑자가 다시 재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 제 경험으로도 일 년 안에 재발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또 피부가 예민한 분들은 시술 직후에 붉어짐이나 자극을 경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피코레이저와 루비레이저는 효과가 빠르고 비교적 접근성이 좋지만 재발 가능성이 있다는 건 꼭 알고 선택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흑자를 뿌리까지 뽑는 시술은 없나요? 라는 의문이 드실 거예요. 다행히 있습니다. 뿌리까지 뽑아주는 시술, 바로 리팟 레이저입니다. 리팟 레이저는 멜라닌 뿌리까지 제거한다는 점이 앞서 말씀드린 레이저들과 가장 큰 차이입니다. 일반적인 레이저가 표면만 청소한다면 리팟은 뿌리째 뽑아내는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이 덕분에 장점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첫 번째로 한 번에 끝낼 수 있다는 건데요. 여러 번 반복할 필요가 없이 단 한 번으로 큰 흑자까지 말끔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술 후에 재발이 많이 없습니다. 뿌리까지 제거를 하기 때문에 같은 자리에 다시 생긴 경우가 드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얼룩 없이 깨끗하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다른 레이저들은 자잘하게 남을 수가 있는데 리팟은 균일하게 지워주기 때문에 결과가 더 만족스러울 수 있습니다. 리팟 레이저 완전 대박이지 않나요? 하지만 물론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비용인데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기준으로 약 삼십삼만 원, 일 센티미터 기준 약 육십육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다른 레이저들보다 부담이 훨씬 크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기미가 있는 분들은 주의가 또 필요합니다. 리팟으로 흑자를 제거한 뒤에 속기미가 올라올 수 있어서 보통은 흑자 제거 후 기미 치료를 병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리팟은 비용은 높지만 확실한 효과, 낮은 재발 덕분에 한 번에 확실하게 지우고 싶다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할 수 있는 레이저입니다.
오늘은 흑자의 원인부터 예방, 홈케어, 시술까지 모든 것을 다뤄봤습니다. 흑자는 한 번 생기면 쉽게 사라지지 않지만 올바른 예방과 초기 관리를 통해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매일의 작은 습관이 쌓여 만들어집니다. 오늘부터라도 자외선 차단, 열 차단, 그리고 꾸준한 관리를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피부가 더 맑고 건강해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피부와 건강에 관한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시간이 거꾸로 흐르게 하는 동안 리프팅 닥터H였습니다.